나 단점 생각.
너무 가까워서 좀 부담스러워요.
<laughs> 너무 가까운데 좀 약간 이렇게 가깝게 앉은 적이 없어요. <laughs> 5년을 같이 일하면서 지금 제일 가깝게 앉아 있거든요.
네, <laughs> 너무 가까워요.
이 영상을 갑자기 누르게 되신 여러분들, 가치 있는 시간을 보냅시다. 같이 해요. <laughs> 많은 다양한 친구들을 사귈 수 있다. 그리고 연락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학생들이랑 연락하는 걸 굉장히 즐겨합니다.
그러면 주말이나 뭐 밤도 이렇게 상관없이 하시나요?
아, 그쵸.
어.
뭐 주말에도 친구랑 주말에 연락 안 하는 건 아니잖아요. 전 주말에도 연락을 합니다.
제 MBTI가 I인데,
<laughs> 2로 만드는 마법.
영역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 제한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계속 자기 개발을 하면 할수록 학생들한테 더 많은 정보를 줄 수 있고 그만큼 또 학생들한테 선택을 또 받을 수가 있어요.
나름 이 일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지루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니까 그런 부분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되게 다양한 사람들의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거? 그냥 우리가 학점에서 상담하고 끝 이게 아니라 본인들의 이제 사는 얘기를 들려주세요.
네.
막.
네. 아,
제가 막 친구 줄어들었다 이런 얘기 한 적 없죠?
친구 줄어들었다 뭐 이런 거.
<laughs> 약속 장소 가서 계속 핸드폰 하고 있으니까 친구들이 야, 너 안 만나!
<laughs> 실제로 지금 저는 지금 남아있는 친구가 없습니다.
막 이러고.
<laughs>
단점은 없습니다, 저는.
쉬는 날에 그냥 집에 있습니다. 집에 있고. 네.
근데 그건 그냥 혼자 있는 거 좋아하셔서 아니에요?
네, 그것도 그렇죠. <laughs> 그것도 그런데.
새벽 한두 시에도 막 진짜 그냥 전화 뭐 그냥 오는 분도 있고, 주말에 이제 뭐 영화 보고 있는데도 뭐 급한 일이라고 이러면서 전화 오시면은 뭐 진짜 나가서 받아야 될 때도 있고.
아니, 이해를 못 하시는 거 아니에요? 뇌가 없나? 막 이런 식으로.
좀 약간 감정 쓰레기통이라 그러잖아요.
네.
그런 느낌? 그런 느낌 주시는 분들이 제일 힘들죠.
네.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직도 저랑 잘 지내고 계십니다. 네.
응?
<laughs>
<laughs> 잠시만요.
되게 책임감 있는 사람이다를 느끼셨대요. 나중에 한 2년 지나고 나서 얘기하시더라고요.
그랬던 적이 거의 없어요. 제 얼굴 때문인가요? <laughs>
10시, 11시쯤에 강의 들으시다가 궁금한 거 생겨서 막 이렇게 연락 주시거든요. 그러면 뭐 카톡 간단하게 딱 주시면 그거에 대해서 아, 선생님 이렇게 하시면 돼요? 딱 답변해드리면 아, 선생님 시간 늦었는데 대답해 주셔서 감사해요. 막 요 정도 간단한 거잖아요. 그런 거에 이제 소소하게 이제 감동받고 좀 힘나고.
인하대학교로 편입을 하는 게 목표였던 친구였는데 인하대 편입을 성공을 했어요.
그러니까 이제 그 친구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이제 한 번도 만난 적은 없었는데 워딩이 자기 인생의 은인이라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예. 원래는 이걸 생각도 못 했었는데 저 때문에 우연히 알게 되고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설득을 했죠. 방향을 제시해주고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다행히 좀 짧은 기간 준비해서 본인이 원하던 최고의 결과를 얻어낼 수 있어가지고 되게 저한테 선생님은 제 은인이세요 이렇게 얘기했던 친구가 되게 기억에 많이 남아요.
뭔데요?
사고건이 날 뻔했는데 숨어있던 자격증을 발견해서 <laughs> 메꿔줬을 때 학생한테 <laughs> 감사하다.
네. 아, 감사하다. <laughs> 감사하다.
그거를 미리 따놓으셨구나.
소위 말해서 좀 노는 학생, 그런 학생이었는데 이제 꿈이 생기고 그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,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. 제가 이제 방법을 알려줬죠. 그거를 3년 동안 이제 차곡차곡 차곡 해가지고 이제 꿈을 이룬 거죠. 그래서 이제 뭐 가족의 자랑이 됐다 이런 얘기 들을 때,
저희 뭐 상담하고 이런 거는 뭐 일상이기 때문에 많이 질문해 주시면 저희가 계획 잡기도 더 좋아요. 아, 이 사람이 이런 거 원하는구나.
이렇게 대화를 해보고 아닌 것 같다 이러면은 네, 상담해보고.
뭐 상담해보고 나서요? 아, 그건 뭐 자유죠.
맞아, 자유입니다.
예. 예. 뭐 쩔수죠. 뭐 제가 마음에 안 드셨다 그러면.
<laughs> 네, 아직 그런 분은 못 봤지만 <laughs> 아, 농담이고.
<laughs> 예. 예. <laughs> 예. 근데 제가 뭐 이런 얘기도 한 적 있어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저랑 안 하면 제 손해가 아니에요.
어,
예, 딴 데 간 분들이 손해다. 나를 놓고 딴 데를 간다.
<laughs> 우리 욕먹는 거 아니에요?
손해죠. 예. <laughs>
일단 저희 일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좀 무책임하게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긴 해요. 있긴 한데 모든 플래너 분들을 그런 식으로 바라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저는 지금 5년차 플래너로서 굉장히 노력하고 많은 학생들한테 인정받고 또 더 뭔가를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일부 그런 사람들 때문에 모든 플래너 분들을 좀 욕하고 안 좋게 보는 게 참 저는 안타까워요. 예.
제가 이제 좀 약간 외모나 이런 게 되게 무서워 보이는데 실제로는 엄청나게 이제 친절하니까 편하게 연락을 주셔도 괜찮습니다. 예. 뭐 맞다라고 해야지.
근데 이거는 사실 뭐 우리가 더 열심히 노력해야 되는 거고, 여기 있는 많은 모든 사람들, 그리고 또 이 영상을 보는 이제 플래너 분들, 같은 업계에 계신 분들 같이 노력해서 인식을 좀 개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학생들이 좀 좋은 어떤 정보의 혜택을 받을 수 있으려면 저희같이 열심히 하는 플래너들이 더 좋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야 이 일을 계속 오랫동안 할 거고, 그래야 그만큼 학생들도 반사이익을 받아갈 테니까. 예. 그래서 좀 좋은 환경이 될 수 있게 좀 선순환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.